자, 23학년도 9월 모평입니다. 그림은 전자기파에 대해 학생이 발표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전자기파 기역은 투과력이 강해서 병원에서 인체 골격 사진을 찍거나 엑스레이죠. 공항 수화물 검사할 때 이용됩니다. 자, 이거는 일단 X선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진동수에 따른 전자기파의 분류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자, 진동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강한 겁니다. 그래서 감마, X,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이 순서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A에 해당하는 전자기파이다 그랬는데, 자, A는 지금 마이크로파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네요. 마이크로파 같은 경우는 뭐 전자레인지나 이런 데 사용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진공에서 파장은 A가 B보다 길다라 그랬는데요. 자, 진공에서라는 표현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일단은 속력이 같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죠? 속력이 같다. 자, 근데 파장은 A가 B보다 길다라 그랬는데, 자, 진동수가 지금 얘가 더 크죠? 그러니까 파장은 당연히 어때? 이쪽이 더 커야 됩니다. V는 F 람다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니은은 A가 B보다 길다. 옳은 지문 되겠고요. 디귿에서 열화상 카메라는 사람 몸에서 방출되는 C를 측정한다 그랬는데, 열화상 카메라라는 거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적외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 몸에서 X선 방출되면 좀 이상합니다. 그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지문 답은 2번 되겠네요.